우리는 과거를 어떤 식으로 기억하고 있을까요? 그 기억들은 우리에게 지금 어떤 영향을 주고 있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역사를 배운다는 건, 그 관점을 배운다는 건 내가 살고 있는 오늘과 연결될 때 비로소 힘을 갖게 된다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기억이 어떻게 문명 또는 문화에 어떤 식으로 힘을 발휘하고 또 우리 삶에는 어떤 틀을 제공하며 또한 바꾸기도 해올 수 있었을지, 이런 것에 관해 다뤄주는 책을 함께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블리오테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의 저자인 얀 아스만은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 세상을 떠난 독일의 저명한 이집트 학계 최고의 권위자이자 원로, 그리고 문화사학자였죠. 이 책은 그가 왕성한 학문적 활동을 하는 초기에 쓴 삼십 년이 넘은 인문학 고전입니다. 이십오 년 유월에 번역 출간된 따끈따끈한 책이고요. 아스만은 자신이 천착한 문화적 기억이라는 테마를 아주 깊숙이 파고들어서 고대 문명인 이집트나 이스라엘이나 그리스 그런 문명들이 과거를 어떻게 기억하는지, 그리고 그 방식은 세대를 넘어서 어떻게 이어져 오게 됐는지 이를 꼼꼼히 조명해보는 책입니다. 책의 초입부터 워낙 압축적이고 제게는 너무나 새로웠던 개념이 많았고 또 그것들이 서로 복잡하게 포개지고 있어서요, 호기롭게 책을 읽기 시작한 수많은 분들이 상당수가 읽다 포기하게 될 그런 책 같아 보였는데요. 그렇지만 저는 이 책을 세 번 이상 읽고 정리하면서 지금의 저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이 책은 과연 무엇을 묻고 또 말해줄 수 있는지 생각해보게 되었고, 또 그걸 여러분과 함께 즐겁게 나눠보고자 합니다. 현대시대는 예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방대한 데이터를 쌓아두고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든 과거를 불러낼 수 있게 된 시대이죠. 이런 시대에 한 번 더 우리에게는 무엇을 기억할 거고 어떻게 기억할 건가, 이 접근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요. 아스만 또한 전자매체의 발달로 인간의 기억 자체의 그 방식이 이전과 달리 변해져 버린 것이나 현대문화 자체에 포괄된 일종의 종말론적인 분위기, 그런 뭔가 거대한 흐름들이 이제 좀 지나가고 지금 남은 건 기억과 해설뿐인 시대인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또한 이십 세기의 세계대전, 그런 공동체 전체가 겪은 최악의 범죄와 재앙의 시대, 이 이야기가 점점 더 추상적인 이야기 또는 기념비처럼만 남게 되고 있는 그런 위기의식, 이런 것들을 책의 출발점으로서 저자는 전해주고 있던 것이었고요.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도 책도 나온 지 사실 삼십 년이나 됐고 그간 열 개국 이상에서 이 책이 출간되기도 했고, 그 밖에도 여러 정황들로 이미 기억연구라는 게 유행한 지도 꽤 사실 되었는데요. 이런 접근들이 가령 우리에게서는 어린 시절 반복되던 명절의 고유한 전통, 가족들과 추억을 쌓던 방식, 학교에서 들려지는 이 나라 역사 이야기의 관점, 이런 것들이 다 기억이라는 차원 안에서 움직이고, 그런 와중에 어떤 기억이 계속 이어지는가, 또 어떤 건 사라지는가, 이런 걸 우리는 보게 되는 부분이 있을 것이죠. 그리고 그런 걸 만약 이 책이 전해주고자 하는 문화적 기억이란 것의 일종이라 볼 수 있다면, 우리는 기억이 또한 어떻게 공동체의 정체성을 잡거나 또한 미래의 방향성을 생각하게 하는지도 고민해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책의 논지를 따라가는 건 굉장히 어렵지만 그 와중에 우리는 그동안 알지 못했던 새로운 지적인 경로가 하나 열리는 것이 있다. 기억이 마냥 역사 보존의 차원에서만이 아니라 우리 삶을 질문하게 하는 방향으로서도 생각해보게 한다. 이런 점에서도 보게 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책의 시작은 기억이란 도대체 뭘까? 이런 질문으로 접근되는데요. 이를 개인의 기억만이 아니라 집단, 사회 전체의 기억을 묻는 방향으로 확장해서 보게 합니다. 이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기억이라는 어감이 개인적인 추억이나 감정 정도 그런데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이 책에서 말하는 기억은 사실상 사회 전체의 기억으로서 그 사회가 스스로를 어떻게 상상하고 이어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로 그렇게 이야기가 이루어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 사회가 자기 정체성을 만들어가기 위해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 제도와 의례, 신화, 문헌, 기념비, 문자 이런 걸 총동원해서 기억의 시스템을 고정시키는 맥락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기억은 늘 사회적인 맥락, 그리고 대화와 소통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이지요. 과거는 사회가 또 공동체가 필요에 따라 만들고 재구성하는 것이다. 이런 각도에서 충분히 이해될 수 있달까요? 바로 그런 점에서 어떤 사회든 그 사회마다의 기억을 만드는 방식이 있다는 걸로 논의를 풀어가면서 문화라는 차원으로까지 접근해가는 겁니다. 문명은 왜 기억을 필요로 했을까 하고 또한 어떻게 그 기억이 사회 속에 새겨지며 크게 이어가게 했을지, 그렇다 할 때 이집트인들은 왕들의 무덤이나 기념비 그리고 반복되는 의례들을 통해 잊지 않을 것을 사회적으로 고정하곤 했다고, 이스라엘 또한 출애굽 사건을 바탕으로 그게 옛적 일에 불과한 것이 아니게 되도록 매년 반복되는 의례와 윤리, 법으로서 살아있는 방식으로 만든 패턴, 말하자면 그들에게 유월절 축제는 과거의 해방 경험을 바탕으로 그 경험을 오늘의 삶으로 현재화하고자 하는 거지요. 반복과 현재화가 동시에 일어나게 하는 식으로 기억이 구현되고 있는 겁니다. 또한 그리스인의 경우 이런 기억을 질문하는 힘, 즉 철학적인 사유로 바꿔나가서 결국 그런 기억함의 방식들이 그 문명이 자신을 이해하고 미래를 설계하는 틀이 되게끔 해왔다는 걸 전해주는 거였고요. 이런 맥락을 바탕으로 하면서 다소 성급할 수는 있더라도 그런 깊은 논의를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기억하고 또 무엇을 잊으려 하는지에 대해서도 스스로에게 물을 수 있게 되고 상상해보게 되기도 하는 겁니다. 고대 문명들마다의 기억의 방식들이 어떤 면에서는 차이가 날 수 있고 그런 차이들이 각 사회의 윤리나 정체성이나 질서를 구현하는 방식으로서 크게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깊이 느끼게 하면서 말입니다. 실제로 문화적 기억이라는 주제는 해당 문화와 그 사회가 스스로 나는 누구인가, 어디서 왔는가, 왜 이런 식으로 살아가는가 이런 걸 묻고 답하는, 즉 그 사회가 자기 정체성을 유지하고 변화시킬 수 있게 하는 가장 근본적인 힘처럼 작용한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니까 말이죠. 뜨거운 기억과 차가운 기억이라는 분류는 이건 레비스트로스의 분류에서 차용한 것인데, 그러니까 먼저 뜨거움은 격렬한 변화와 혁명을 추구하는 그런 기억이 추동되는 거고요. 차가움은 반복과 안정을 통해서 질서를 지키려는 기억이 나타나는 걸 말하지요. 이건 좀 더 책 속 뒤쪽 이후에서 무엇을 반복할 것인가 또는 무엇에서 벗어날 것인가, 이 두 가지의 접근으로서 기억은 반복의 힘만이 아니라 단절의 힘으로도 나타난다는 맥락으로 좀 더 살펴보게 될 것이겠는데요. 즉 이는 우리가 무엇을 계승하고 있는 차원만이 아닌 또한 무엇을 반복하지 않을 것이라는 차원에서의 질문으로도 우리가 언제든 이 기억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음을 생각하게 하는 게 되는 걸 거고요. 즉 기억은 벗어나는 힘이기도 하다는 거니까요. 뭘 함께 지키느냐, 또 이번엔 뭘 버리겠느냐, 이런 식으로도 진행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물론 그런 논의가 책 속에서 아주 단순하게 전개되지만은 않고 있다는 걸 우리는 직접 책을 읽어가면 보게 될 겁니다. 가령 기억 논의를 위해 분류해야 할 개념들의 종류도 여러 겹으로 포개져 있어요. 오늘은 되도록 책의 서론과 일 장을 중심으로만 하여 이야기를 풀어가려고 하고 있는 건데요. 이 안에 상당히 복잡하지만 그 핵심 줄기들이 다 짜여져 있어서요. 기억, 문자, 정체성, 반복, 변화, 그런 모든 단어들이 낯설고 무겁게 다가오지만 이런 흐름들을 잘 뚫어놓으면 결국 이후에는 쭉 그와 관련한 여러 사례들을 통해 그 각 개념과 논리의 풍성함을 이해하게 되기도 하고 또한 오늘을 상상함에 있어 몇 가지 힌트를 얻게 될 수도 있을 거라서요. 그리고 나중에 기회를 봐서 그런 풍성함을 덧입게 하는 뒷내용도 기회가 되어서 제가 다시 다루고자 하는 마음인 거지요. 아무튼 간에 이 앞쪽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책을 읽어나가는데 미리 정리해두면 도움이 될 몇 가지 단서들이나 또한 짚어갈 여러 질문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지금 잠깐 스케치하듯이 몇 가지 좀 살펴드리겠는데요. 책을 읽을 때 훨씬 도움이 되는 건 당연하겠고요. 먼저 그중 하나는 소통적 기억과 문화적 기억이라는 건데요. 소통적 기억이란 한 세대 혹은 그 주변의 생생한 경험이나 구전 또는 대화 따위를 의미하는데, 이런 건 뭐 할아버지 할머니가 들려주는 해방 직후의 이야기나 부모님 세대가 겪은 아이엠에프 시절의 경험이 속할 수 있는 것이겠죠. 이런 기억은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세대가 넘어가면 좀 사라지게 될 수도 있는 것인데, 그런 자리를 대신하는 게 바로 문화적 기억이라는 것이겠고, 거기엔 경전이나 신화나 전통이나 법이나 뭐 축제나 기념비나 국가 설립 이야기 따위 등으로서 긴 시간과 세대를 뛰어넘어 이어질 수 있게끔 공식화되거나 형식화된 기억을 바탕하고 포함하고 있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아스만이 주목하는 것 중 하나는 또한 과거의 기억이 언제나 망각과 한 쌍으로서 움직인다는 대목이 포함되는 거지요. 공동체는 자신에게 불리하거나 더는 필요로 하지 않는 과거는 망각 쪽으로 방향을 기울이게 되면서도 꼭 기억될 사건과 이야기는 축제와 의례, 제도, 국가의 행사나 법으로 남겨서라도 그런 걸 남기려 하는 경향이 있게 된다는 거, 이런 것으로 만들어 나간 기억으로서 집단의 정체성과 미래의 비전도 세워가는 식이 된다는 것이지요. 여기엔 그러니까 권력이나 정치적인 요소들과도 연루될 수 있는 지점이 물론 있겠는 것이죠. 한 사회가 무엇을 기억하고 잊을지 선택하는 데 있어서 누군가의 힘, 또 권력이 작동할 수밖에 없는 것이니까요.
가령 이집트의 왕들이 자신을 기념할 거대한 무덤을 남기고자 한 것이나 이스라엘이 출애굽 이야기의 반복으로서 자기 정체성을 강조한 것은 그런 권력, 이는 왕의 권력만이 아니라 우리는 남들과 다르다는 힘의 선언으로서도 작용되어야 했던 것이죠. 이렇게 기억은 권력의 모습으로도 그리고 때로는 민족적 저항의 모습으로서도 나타날 수 있었던 겁니다. 억압받는 민족은 과거의 영광을 기억하며 독립운동을 시작할 수도 있는 것이겠고요. 이를 그리스도교적으로 말하자면 그러니까 십자가를 기억함으로써 세상의 권력에 대한 저항의 형태를 보이는 걸로 말할 수도 있는 것이겠지요. 그리고 그런 점에서 나오는 또 다른 개념의 부류가 과거란 정말 있는 그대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일지, 또는 우리가 부단히 만들어가고 해석하고 때로는 재구성하는 걸로 나타나는 걸지, 책을 읽으면서 과거는 늘 당대 현재의 관점에서 다시 선택되고 만들어져 간다는 걸 실감하게 되는데요. 이건 단지 과거의 왜곡이나 조작의 차원으로서 하는 말만은 아니고 공동체가 살아남으려면 늘 자신이 처한 지금 그리고 앞으로 닥칠 미래에 맞게 적절한 과거를 끌어와 해석해야 하는 게 되는 거니까요. 이런 고전만열의 책에서 단순하게 정리가 되어버리는 건 없습니다. 그 밖에도 다루고 넘어서야 할 영역들이 남아 있습니다. 문자와 구전의 관계, 축제와 일상이나 신성한 것과 세속적인 것의 관계, 그런 건 어떻게 서로 교차하며 대립하거나 융합되는지 잘 따라가야 논의를 완전히 따라갈 수 있게 되는 거지요. 좀 더 해설해보자면 말로 전해지는 그런 구술이라는 것에 기초한 기억, 그리고 글로 남는 문자에 근거한 기억, 이런 건 각각 어떤 힘을 갖는지, 또 신화와 역사는 실제로 얼마나 뒤섞여 있는 건지. 근데 이런 질문들은 오늘날에도 완전 죽어버리는 게 아니라 또 계속해서 살아있는 이야기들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이겠지요. 그리고 책을 읽어가다 보면 비평적인 거리를 유지하고 싶은 대목도 생기기 마련일 수 있겠죠. 책이 고전의 반열에 있다는 건, 나온 지 삼십 년이 훌쩍 지나갔다는 건, 그런 비평의 거리를 좀 더 유지할 수 있게 되었다는 말과 그리 다르지 않게 되는 것이기도 한데요. 물론 쉬운 비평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 누구나 해서는 안 되는 것이기도 한데요. 저는 제 수준에 맞게, 그러나 이건 오늘의 시각이라는 유리한 위치에서 봤을 때만큼은 적어도 우리는 이에 대해 비교적 정당한 비평이라고 그런 각이 가능하다고 보이는 점에서 비평적 관점을 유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자면요. 먼저 이 책 고대 세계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요. 그런데 그러면서 동시에 이십 세기 후반 유럽 학계의 구조주의적이고 분류중심적이며 다소 기능주의적인 시선이 짙게 배어있다는 점은 우리는 분명히 인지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구나 기억이란 얼마나 다양한 대상들을 바탕으로 하여서 다채로운 접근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건지, 그런 거라고 했을 땐 즉 그 확장에서 기억되어야 할 부분들을 포괄하지 못하는 한계는 확인되는 것이기도 하다는 거죠. 소수자들의 기억의 접근이나 여성의 역사들에 대한 대목이나 민중의 시선에 대한 이런 것에 있어서 보다 주목해보고자 할 때에도 그런 접근들에 있어서는 당연히 커버가 될 수 없는 영역들로 나타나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또 예컨대 기억의 전달자는 과연 소수 엘리트들을 중심으로 국한되는 거라 보게 되어야 하는 걸지, 권력과 결합된 공식 기억이 실제 대중의 기억을 지워버린 대목이 있진 않을지, 바깥에 놓인 여러 지워진 기억들에 대한 고민과 흔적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복구 가능한 것으로서 여길 수 있을지, 이런 건 당대 다루기 쉽지 않았을 주제들이라고 할 수는 있는 것이겠으나 한계로서 여전히 남아있다고도 볼 수 있는 것이겠죠. 아무튼 더구나 어려운 개념어들과 생소한 용어들을 아주 불친절한 문장들로 구성했는데 어쨌거나 독자가 왜, 어떻게, 무엇을 이라는 질문을 놓치지는 않게 해주고 있어서요. 그래도 기억이 어떤 식으로 신화로 형성되며 그 신화가 다시 삶의 규범으로 짜이며 그 과정에서 의미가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느냐는 차원, 이런 걸 보여주는 방식이 아주 섬세해서요. 또 기억이 과거에 관한 것만이 아닌 무엇을 선택하며 어떻게 살며 우리의 기억의 틀을 어떻게 서로 공유하며 다음 세대에 이를 연장하며 그렇게 하고 있는 시도들과의 맥락 속에서 보면 거대한 장점이 있다고. 그러기에 여전히 이 책은 고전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이겠고요. 우리의 집단 기억, 문화적 기억의 양상, 이런 것도 함께 고민해 볼 수 있으면 더욱 좋을 것이겠고요. 오늘의 책 결코 쉬운 책이 아니지만 씨름해볼 가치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까지 나눈 영상 중에서는 가장 아카데믹한 논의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이걸 만약 요약본으로 읽거나 누가 대신 정리해준 글로 읽거나 뭐 지피티나 노트북 앱 그런 것을 통해서 읽어서는 절대로 느낄 수 없는, 제가 손으로 직접 읽어가며 고민하며 경험을 겹쳐가며 읽으며 얻은 그런 지적 희열을 여러분들께도 조금은 야생적으로 맛볼 수 있게 해드리고 싶었어서요. 저도 이번 영상만큼은 좀 러프하게 진행해드린 부분은 있어서 얼만큼 영상을 끝까지 남아서 보실지에 대한 궁금증도 생기기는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억을 반복하거나 또는 벗어나길 원하시는지요? 우리가 만들어가는 오늘의 이야기로 앞으로는 또 어떤 새로운 문화적인 기억이 남을 수 있을지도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는 이미 모두 각자 다른 방식으로 기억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일 테니까요. 가족과의 추억으로도 사회의 어떤 의례적인 참여나 교회의 절기나 국가 기념일 등등에 있어서도 모두 연관이 되고 있는 것이니까요. 이런 기억은 그냥 흘려보내면 과거는 점차 멀어지는 것이 되겠지만서도 되묻고 반복하여 살리는 건 나의 일부, 사회의 일부가 되게 할 수 있는 것이겠다 싶은 거고요. 무엇보다 이런 지식은 그저 외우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살아냄으로써 만들어지는 힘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이 책을 통해 배울 수 있고, 또 우리의 삶에서도 그런 가치들을 다시 잘 자리매김하는 그런 좋은 시도도 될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배블리오테카 북리뷰를 마쳐봅니다. 좋은 기회에 다시 만나뵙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